이십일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예수님의 감사 기도인데요. 내용은 거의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과 마태는 세 도시에 대한 책망을 두, 끝에 두었고 계속적인 초청이 빠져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기쁨에 넘쳐서가 나오죠. 기뻐 날뛰다, 몹시 기뻐하다 뜻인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나타내어 보기 드문 경우이며 제자들은 슬픔의 사람이 몹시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기뻐하신 이유는 칠십 인 제자들가 승리하여 돌아왔고 하나님의 진리가 어린 아기들에게도 계시되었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전혀 교육을 받지 못한 어린 아이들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한 지혜롭고 석이 있는 자들보다 더 깊이 진리를 통찰하였다라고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기록하여져 있습니다. 십이 절에는 내 아버지께서는 넘겨주셨습니다가 나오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탄과의 싸움에서 얼마든지 하늘의 모든 권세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이 땅에 머무시는 동안 아들로서 아버지께 완전히 자발적으로 복종하셨다는 것을 나타내어집니다. 아버지가 아니면 아는 사람이 없단데 오직 아버지만이 아들이 누구인지를 아시며 또 아버지를 아는 것은 아들과 아들이 택한 사람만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삼 절을 보면 복이 있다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육하신 것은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밖에 없는 유일한 사건입니다. 최대의 기적이었습니다. 구약의 많은 예언자들 모세, 이사야, 미가 등과 왕들, 즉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 등이 오실 메시아를 간절히 고대하였고 또 경건하고 지혜롭고 자처하는 자들, 즉 랍비들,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도 만나볼 수 없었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제자들이 본다는 것은 복이 아닐 수가 없다고 기록하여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도 기록되어져 있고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율법교사가 나옵니다. 율법학자와 동일한 명칭이라고 하고 율법을 전문적으로 해석하여 가르치는 학자요 교사였다고 하는데요. 그는 예수님과 논쟁하거나 예수님이 어떤 종류의 선생인지를 알아보려고 당시 주요 논쟁의 주제를 가지고 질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는데 부유한 젊은 가난의 질문과 비슷합니다. 하늘의 진리는 지혜 있고 영리한 사람들에게서 숨겨졌고 어린 아이들과 같은 제자들에게서 나타내졌다는데 이 율법교사는 율법적 견해를 따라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십칠 절에는 내 마음을 다하고가 나옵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사중적인 것, 마음, 목숨, 힘, 정신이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나오는데 삼중적은 마음, 목숨, 정신입니다. 이것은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나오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도 나오고 마가복음 십이 장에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 의미는 우리에게 전적인 헌신을 요구된다, 요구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하는데 유대인들은 이웃을 동족 같은 종교를 가진 자로 인정하였으며 배타적인 바리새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이나 이방인들을 이웃에서 제외시켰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이웃에 대한 유대교적 관점을 전적으로 파괴시키는 실로 충격적인 것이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것을 행하라가 나옵니다. 그러면 살리라. 규례와 법들을 지키면 살리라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 나오죠. 그러나 범죄한 우리 인간은 율법의 욕구를 온전히 충족시킬 수 없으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가 없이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절입니다. 이십구 절은 누가 내 이웃입니까? 하는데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으로 자부했던 율법교사가 자신이 질문했던 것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게 되자 이야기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이웃에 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는 분명히 사마리아인이나 이방인은 결코 이웃이 될 수 없다는 전통적인 사상에 젖어 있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게 된 이후에는 그들은 오직 동족만을 이웃으로 생각하고 다른 민족들을 무시하고 외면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많은 미움을 받았고 나치 통치하에서는 육백만 명이 독가스실에서 처참하게 죽어갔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가 나오는데 예루살렘은 해발 칠백육십 미터 고지대에 있고 여리고는 해수면보다 이백오십 미터 낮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거리는 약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였다고 합니다. 특히 이 길은 가파르고 굴곡이 심하며 양면으로 골짜기와 암석들이 많아 상인들을 노리는 강도들이 많이 들끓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이 붉은 피가 흐르는 길에 요새를 세웠는데 사 세기 말까지도 강도떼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십구 세기에도 그 길을 가려면 그 지방 우두머리에게 안전 통과료를 바쳐야 했고 천구백삼십 년경에는 어둡기 전에 그 길을 빠져나와야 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나오는데 그것은 누구인지를 언급하지 않았지만 분명히 유대인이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굳이 이 신분을 밝히지 않는 것은 민족적 구분을 초월하기 위함이었을 것이고요. 거의 반쯤 죽게 된 채로가 되었는데 도둑은 사람의 재산을 훔치기만 하지만 이때 강도는 후환을 없애기 위해 사람을 때려 거의 죽을 정도가 된 채로 내버려 두고 가버렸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